안녕하세요. 땅콩이랑 꽃이랑입니다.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2019년도 제가 가게 오픈할 때 2019년 10월에 제 친구들이 금전수를 선물해 주었었어요. 그때 그 아이가 올해 봄에, 저는 저게 꽃인지도 몰랐어요. 금전수가 꽃이 폈었답니다. 꽃이 예쁘다고 해야 할까요? <laughs> 그냥 그렇더라고요. 그냥 신기했어요. 저렇게 금전수 꽃을 본다는 게. 이 아이를 19년도에 저희 집에 와서 지금이 22년도인데 <laughs> 제가 분갈이를 엄두를 못 냈어요. 저 당시만 해도 제가 화분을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아이 분갈이 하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<laughs> 2년, 3년을 그냥 저렇게 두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. 너무 많아서 화분이 완전 넘쳐나서 금전수가 해마다 싹이 나와서, 그래 언니랑 둘이 저렇게 금전수 분갈이를 했답니다. 화분에서 이걸 꺼낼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화분이 도자기였거든요. 그 아이들을 모두 깨트렸어요. 돗자리를 덮어놓고 깨서 저렇게 꺼내니까 어마어마하죠, 뿌리가. 와, 처음에는 뿌리를 보고 언니랑 둘이 굉장히 넋을 놓고 바라봤었어요. 뿌리가 어마어마한 게. 그리고 저 뿌리 사이에 보이시는 거 있죠? 저 물주머니라고 하더라고요. 어른 주먹만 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. 어른 주먹보다 더 큰 것도 있고 물주머니가 굉장히 크더라고요. 엉켜있는 뿌리를 다 저렇게 일일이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다 펴주고, 흙도 털어내주고, 밑에 깔려있던 스티로폼 저런 것도 다 걷어내주고, 언니랑 둘이 진땀을 뺐었답니다. 뿌리가 정말 어마무시하죠. 저렇게 뿌리를 펴주고 흙을 털어내주고 하는 과정에서 물주머니 자그마한 거 두 개도 이래 떨어져 나왔답니다. 뿌리가 너무 길어서 밑에는 좀 잘라냈어요. 잘라냈는데도 뿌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렇게 머리를 한 따봤는데 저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머리를 한번 따봤답니다. 굉장히 크죠? 지금 저 상태도 뿌리를 많이 잘라냈는 상태예요.
근데 너무 많이 잘라내면 이 아이가 혹시나 잘못될까봐 많이는 못 잘라내고 좀 밑에 듬성듬성 좀 떼주었답니다. 그리고 그때 그 흙에다 묻어두었던 물주머니, 애기 주먹만한 물주머니 두 개를 저 커피 아이스컵에다가 물구멍은 따로 내지 않고요. 그렇게 흙에다가 묻어두었었는데 저 아이가 저렇게 싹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달쯤 후 또 싹이 나더라고요. 구멍을 따로 내지 않았으니까 물이 좀 마른다 싶으면 물을 또 좀 부어주고 한 3, 4일에 한 번씩 물을 듬뿍듬뿍 좀 부어줬던 것 같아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들은 남향이라서 햇볕이 굉장히 잘 들고 통풍이 잘 돼요. 그래 물마름이 빠르기 때문에 물을 좀 자주 주는 편이에요. 9월 2일 날 되니까 저렇게 새싹 금전수랑 분갈이를 저렇게 한번 해주었답니다. 화분에다가 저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우리 금전수는 제가 물을 굉장히 좀 자주 줬어요. 저희 금전수도. 일주일에, 한여름에는 일주일에 두 번도 줬는 것 같아요. 화분 밑으로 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물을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, 여름에는 두 번 정도 줬고요. 가을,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겨울에도 저희들은 볕이 좋으니까 겨울에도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씩은 듬뿍듬뿍 줬던 것 같아요. 요 아이들이 거의 다 새로 올 봄에 새로 올라온 아이들이거든요. 그때 분갈이 하면서 너무 양이 많아서 화분을 두 개로 나눴었어요. 나눠서 언니가 하나 가져가고, 한 화분은 저희 가게에 남겨두었었는데 올해도 새싹이, 새로운 싹이 한 4개, 5개 정도 나더라고요. 항상 이 금전수를 보면 새로운 싹이 나오면 묵은 둥이, 한 작년, 저작년에 났던 아이들이 이렇게 죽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 한 1cm 정도 남겨두고 저렇게 다 잘라주었답니다. 오늘 금전수 영상은 아주 짤막하게 이렇게 올려드리고요. 내년에 혹시나 또 꽃이 피면 그때 또 한번 찾아뵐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